예, 오늘은 어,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복된 날, 가없는 기쁨이 크리스마스 예배 자리에 올라오신 우리 모두에게 큰 강물처럼 그 기쁨이 흐르기를 바랍니다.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그리스도, 그리스도와 예배를 떠난 마스, 예배를 떠난 마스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곧 구주, 구세주이신 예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뜻이 크리스마스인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세상을 구원하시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명절입니다. 사람과 피조 세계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일 장 십사 절은 이 사건을 하나님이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시게 되었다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오셨습니다. 창조와 구원의 주님이 우리를 찾아, 우리 인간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 예배 드려야 할 이유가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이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살면서 누가 나를 찾아온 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불청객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래 만나지 못한 죽마고우가 갑자기 찾아왔다는 이야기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예기치 못한 행복이 아마 가득할 것입니다. 우리 집에 온다고 약속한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거나 존경하는 분이거나 또는 오래도록 기다리던 사람이면 아마 며칠 전부터 가슴이 설레기, 설렐 것입니다. 기다리며 이미 행복해 할 것입니다. 하루 전에는 아마 잠조차 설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어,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이 바로 그런 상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서 어, 오십이 장 전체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끌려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된 해방의 언어, 해방의 예언입니다. 먼 옛날의 출애굽처럼 그들이 바벨론에서 이렇게 해방될 것이라는 메시지가 이사야서 오십이 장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오늘 읽은 본문의 앞뒤 일 절에서 십오 절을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앞에 일 절에서 육 절까지는 곧 다가올 이스라엘의 해방이고, 오늘 읽은 칠 절에서 십 절은 구원의 소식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십일 절과 십이 절은 포로지에서 해방이 되는 것이고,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언하는 종의 노래인 것입니다. 이 가운데서 오늘은 구원의 소식을 담은 칠 절에서 십 절을 한번 묵상하고자 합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봅니다. 해방과 구원의 소식이 어떻게 찾아오는 것입니까? 그것이 바로 오늘 읽은 칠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칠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했습니다. 이 구절은, 이 구절의 히브리어 본문은 대답을 요구하는 의문사 마라는 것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을 한글 번역에서는 어찌 아름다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에 어찌라, 어찌라고 그렇게 이 문사를 번, 이 문사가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형식은 의문사가 있으니까 의문문이지만 대답을 기다리며 질문하는 그런 문장은 아닙니다. 큰 감동을 표현하는 수사적 언어 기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듣는 사람들이 전하는 내용에 더 집중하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형식은 의문문, 의문문이지만 사실은 감탄문인 것입니다. 문장의 마지막에 감탄문이니까 느낌표를 찍어야 어울리는 것입니다. 히브리 본문에서는 한글 번역의 마지막 부분, 곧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라는 표현이 히브리 본문에서는 맨 앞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표현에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렇습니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어찌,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무엇이 아름답고, 아름답다고 하고 있습니까? 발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발은 신체의 일부분으로서 그 사람의 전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발이 어떻게 아름답습니까? 발은 아름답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묘사된 발은 그야말로 먼 길을 걸어왔던 발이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기후라든지 환경을 생각해보면 샌들을 신고 오래 걸으면서 흙먼지와 상처투성이가 된 발이 분명할 것입니다. 현상적으로 보면 여기 칠 절에 나온 발의 아름다움과 아가서 일 장 십 절에 묘사된 어느 여인의 아름다움은 완전히 대조적입니다. 아, 아가서 일 장 십 절을 보면 너의 두 뺨은 땋은 머리털로 너의 목은 구슬깨미로 아름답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그리고 아가서 일 장 십 절에 아름답다는 그 언어는 같은 또 히브리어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먼 길을 걸어온 사람의 발이 아름답게 가꾸어 치장한 여인처럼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감격에 겨워 어쩔 줄 몰라 하면서 현상적으로 더러운 발에 아름다운 극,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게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발을 통해서 전달되는 소식 때문인 것입니다. 지금의 발은 좋은 소식 또는 복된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지에서 고국 예루살렘을 그리워하면서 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엇이 좋은 소식이겠습니까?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칠 절에 중요한 단어 두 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평화와 평화를 공포하며 구원을 공포하며 하는 평화와 구원입니다. 먼저 평안하는 단어를 한번 살펴봅니다. 히브리어 샬롬입니다. 히브리어 샬롬은 결핍과 고통이 해결된다는 소극적인 그런 의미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평화와 번영과 건강을 누리자는 것까지 포함되는 말인 것입니다. 먼 길을 걸어온 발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해방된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번영하고 번창하여 평화를 마음껏 누릴 수 있다는, 있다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소식을 전하고 있으니 그 발이 어찌 아름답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음에 구원이라는 단어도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라든지 예수아, 여호수아라는 이름에는 모두 구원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지금 먼 길을 걸어온 발은 구원, 곧 예수와의 소식을 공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구약에서 미래의 위대한 구원을 선포하는 구절들은 신구약 성경의 흐름에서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과 연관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늘 오십이 장 칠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흙먼지와 상처투성인 발은 지금 위대한 구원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표현하는 결정적인 외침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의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에서 중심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말씀은 아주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 길을 걸어온 험하고 거친 발이 이런 소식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발이 어찌 아름답지 않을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한 이제 칠 절 말씀을 생각하면서 팔 절, 구 절은 물이 흐르듯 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파수꾼들이 이런 소식을 전하며 걸어오는 사람을 보면서 소리 높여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사람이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 절을 봅니다. 예루살렘 성 전체가 기쁨으로 떠들썩해집니다. 하나님께서 고통스럽게 살던 사람들을 이제 위로하시며 구원하십니다. 십 절이 정점이 되겠습니다. 세상 모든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뭐 그래서 모든 민족이 이, 이를 계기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이천 년 전 이 땅을 걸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흙먼지와 상처투성이의 발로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고통과 슬픔에 빠진, 빠져있던 그 사람들이 그 발로 찾아오신 주님을 만나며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발은 지금 과연 누구를 찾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발이 다른 이들에게 위로와 소망 그리고 기쁨과 행복을 주고 있습니까? 크리스마스란, 어, 크리스마스란 단어의 뜻처럼 오늘 우리가 이웃들과 함께 진정으로 예배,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여서 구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의 평화와 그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태어나심으로써 우리에게 다가옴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정말 주님의 그 아름다운 발이 우리도 그 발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는 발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의 평화와 구원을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냥 아버지여 나만 믿고 아버지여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이웃의 많은 사람들 죽어가는 생명들을 향해서 예수님처럼 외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처럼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세상에 핀잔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이제 성탄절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거듭나서 이제부터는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서 그 말씀이 우리의 전 재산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도 아버지 심판에 또 구원받는 가장 조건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세상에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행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비오며 정말 이 어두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